제가 김아마한테 골프를 지는 거는 괜찮은데 <laughs> 축구 지는 축구 지는 거는 인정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혹시 최프로 아니신가요?
오, 잘 쳤어.
아! 아, 이게 뭐야? 네, 뭐 후반도 뭐 여지없이 뭐 똑같겠죠 뭐.
네, 네, 보여주세요. 벙커 들어가라.
아, 짧아 짧아. 여기 잘 안 나오네. 여기서 찍어줄게. 어, 여기 잘 나오네. 어, 페어웨이 중간 홀보다 많이 오른쪽입니다. 하...
아, 노린 대로 잘 갔어요.
아, 노린 거예요 이거?
네.
아, 저쪽으로 찼구나.
형 쪽 가면 벙커 쪽으로 가잖아.
어, 하긴 너는 그 아까 해저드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laughs> 아, 역광이라 잘 안 나오지만. 오, 잘했다. 오, 핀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힘 조절도 좋아. 들어가라. 들어갔어. 와, 들어갔어. <laughs> 이글. 아, 대단한데요.
아, 이렇게 이렇게 따라잡는 거야.
와. 어, 야, 이거 들어갈, 그냥 딱 코스가 딱 들어가는 것 같았어.
그래서
어? 아니야, 나도 넣어야지. 나도 넣을 거야.
어, 이거 어려워. <laughs> 이게 뛰어서.
이거는 좀 뛰어서 쳐야 됩니다.
어! <laughs>
아, 저게 들어갔어.
아, 이글 주웠네. <laughs> 안 죽는 데매 주웠네.
포기! 오늘은 졌어.
<laughs>
아, 이게, 이게 들어갈 줄이야.
오케이.
아, 여러분 그거 아시죠? 축구하시는 분들.
뭐
다 잘 못하는 팀들이 이렇게 뽀록으로 기세를 얻으면 무섭습니다.
뽀록이라니. <laughs> 몇 야드야?
파파이브네.
중간으로 쳐야 되겠네.
네, 파파이브인데 어, 페어웨이 중간으로 차봅시다. 어, 잘 찼어. 네, 잘 찼네요. 중간으로 갔는데
네, 이번에 약간 개발성인데 그, 그래도 되게 <laughs> 노래.
개발 아니야. 정확하게 쳤어. 내가 노린 거야. 딱 페어웨이 중간이잖아. 응, 보여. 네, 저는 페어웨이. 최프로는 러프. 오, 잘 쳤어. 오, 이제 몸이 좀 풀렸나 보다. 잘 쳤다. 어.
근데 라이야 그만 가.
<laughs> 자꾸 왼쪽으로 흐르네.
어, 계속 뽀록.
그건 아니야.
<laughs> 이렇게, 아, 일부러 저, 일부러 저런
이렇게 차는 거야. 그럼 이게 이렇게 흐르니까.
완전 푸시, 푸시성.
아니, 저렇게 쳤다니까.
<laughs>
무조건 드로우성이 있어.
아, 종합운동, 종합운동인.
이 디테일하게 못 보네.
아.
네, 깃발이 언덕 내리막에 있어요. 내리막을 타겠죠? 오, 이게 근데 바운스가 어떻게 나는지 봐야 돼요. 못 내려갈 것 같은데. 네.
나이가 이렇게
네, 개발이 나왔죠. 왼쪽으로.
뭐 개발해요. 완전 노린, 노렸는데.
저쪽으로 노리면 안 되지. 저, 저, 저렇게 흐르게 노렸어야지.
개발이라니.
멍청한 건가? <laughs> 아, 똑똑해야지 운동도 잘하는 거야.
아, 개발이라니.
아, 머리가 흐르겠지? 안 흐르나?
안 흐르네요.
아, 아.
이런 게 개발이지 뭘 자꾸 어디서 <laughs> 개발. 종합축구인이 자꾸, 아, 종합축구인이 종합운동 종합.
<laughs> 종합축구에 thank you.
<laughs>
네, 김아마 볼, 최프로 볼. 아, 이 언덕을 저는 태우려고 그랬는데, 아, 음,
나도 태우려고 그런 거야.
잘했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아, 너무한다.
아, 아,
<laughs> 삑사리.
아, 이게, 이게 개발이야. 이게 개발.
<laughs> 삑사리.
인정, 인정. 이건 개발이었어. 아, 이거 잘했다. 이거 잘했네.
아, 근데 더 봤어야 되네.
그, 난, 내가 넣으면 이기네.
<laughs> 아, 개발. 아, 개발 진짜.
나이가 이렇게 있는 줄 알았지. 아, 많이 보면 안 되네. 아, 이거 못 낼 것 같은데?
아, 이런 거는 또. 오케이.
네. 최프로는 이거 넣어야지 이깁니다. 아, 비깁니다, 저를.
아, 그러네. 너야 비기네요.
꼭 넣어야 돼요.
아, 넣네. 오! 안 돼!
들어갔다.
와, 말도 안 돼.
오케이.
진짜 개뽀로.
오케이.
개뽀로 진짜. 야, 그렇게 가까운데 거기에 홀을 흔든 건 뭐야?
이건 어? 터치. 축구는 터치. 퍼스트 터치. 형. <laughs> 아, 이거 봐, 이거 봐.
어!
갑자기 오는 걸 터치를 못 하잖아. 아, 비겼네 그래도.
그렇지. 최프로! <laughs> 오, 떴어.
그냥 삶이 터치야. 그냥 퍼스트 터치가 몸에 배어 있잖아.
아유. 네, 파파이브. 김아마가 쓰리 up입니다. 아, 이거, 이거, 오른쪽은 좀 위험해요.
오른쪽 안 가면 될 것 같아.
네, 그냥 가운데 보고 안전하게 치셔야 됩니다. 아, 개발 나왔죠? 어, 언덕도 못 넘어가나? 언덕 못 넘네. <laughs> 야, 이거 나도 언덕 못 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생각 보기보다 왜 이렇게 멀어? <laughs>
멀어. 그러니까 킥이 진짜 골키퍼 킥 차야 돼. 넘어가. 아, 그래도 나는 언덕 이거, 이거 골키퍼 킥으로 찾으려고 그랬는데 그게 나왔어.
개발 대박 스팅어가 나왔는데.
대포알 슈팅 나왔어.
스팅어가 너무 높지 않게?
어, 잘 찼다. 어, 이거 잘 찼네. 어, good, good.
상당한데?
와, 오른쪽 많이 휘네. 많이 흐른다.
아, 나이를 보여줬네 또.
그럼 나는 또 가운데로 와서 더 왼쪽 차야 돼. 어, 안 돼.
<laughs> 진정한 개말. 진정한 개말. <laughs> 저기요, 종합운동인 어디 가서 축구한다고 얘기하지 마. 저길 보고 차는데 저기로 가는 게. 와, 어떻게 풋골프도 페스큐와 친하, 친하게.
어, 이거, 이거 찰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보여주세요. 오, 코발.
코발, 코발.
어, 오케이. 테크니션 인정.
코발로 찼습니다. 아, 개발이 나와가지고. 콕 찍어서 찼네요. 잘 찼네요. 오, 라이가 왼쪽으로 휜다. Good. 잘 찼네, 잘 찼네. 해야 되는데.
오, 잘 쳤다.
아니냐?
어, 거리 딱 맞았는데. <laughs>
네, 최프로 볼. 네, 요 정도고요. 김아마 요 정도. 거리는 거진 비슷했어요. 어, 좋았어.
아, 너무 많이 봤네요.
아, 이거 그냥 거리는 딱 좋았네요. 이거 뭐 오케이.
네, 저렇게 촐랑대면서 뛰는 것 자체가 종합운동인의 냄새가 나네요. 어... 아! <laughs> 네, 이렇게 제가 two up, two down으로 따라가래요.
아, 이런 이런. 아, 아, 예. Two down.
아, 이제 two down으로 쫓아왔고요. 이번에도 탄도가 많이 높지 않게.
잘 쳤네요. 네. 제가 원하는 그런 걸로 찼어요. 잘 찼어요.
근데 왜 이렇게 되게 되게 길다. <laughs> 되게 멀다.
길어. 그러니까 파, 파포지, 그러니까. 거리 그 계산 잘 해놓은 것 같아.
네, 훅이 났는데 그래도 라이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괜찮네요.
네, 괜찮아요. 네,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어, 잘 찼네.
네. 잘 찼다. 이거 들어가겠다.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두 개 연속 이렇게 찼네.
축, 축구인과 종합운동인의 차이.
오, 저기서. 아, 오케이. 뭐, 잃어보러. 어? 아니야. 네, 파쓰리인데, 아, 이거 제일 까다롭습니다. 가운, 가기 전에 벙커가 있어요.
그렇네. 탄도를 높여야 되네. 오, 올라갔어.
오, 벙커 안 들어갔어. 와, 럭키. 오늘 럭키의 날이네.
아, 형 여기 너무 미끄러워. 이거 좁아.
아, 아, 아주, 아주 재밌는 걸 보여줬어.
가볍게 차야지. 넘어지게 차면 어떡해.
오, 잘 쳤다.
어? 아, 벙커다.
아, 벙커 들어갔네요.
아, 너무 약하게 쳤어.
어, 잘 쳤.
킥을 찼어야 되는데.
어, 벙커.
이게 벙커가 되게 안 좋다.
그래?
맞춰가지고.
와.
내려와.
아, 오케이.
<laughs> 어, 뽑아줘? 아니, 못 넣을 것 같아요. 못 넣었어. 후, 아. 아, 그걸 넣네. 아.
어, 잠깐, 부산에 이 골프 못 치겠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힘으로 축구를 하면 안 돼요.
아, 힘으로 축구하는 게 아니고 이게 너무 미끄러워.
이게 가볍게 톡톡 차야 되는데.
이 인도 인도어. 그냥 뽕 스파이크 축구화 신고 왔어야 되는데.
네, 홀이 안 보이는데 왠지 왼쪽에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저기 빨간 거 하나 보인다.
빨간 있어.
왼쪽으로 dogleg입니다. 아, 네. 뭐,
오른쪽으로 차도 왼쪽으로 크네요.
그렇죠. 아, 근데 은근히 힘들다.
어, 되게 나 지금 땀이 나. 약간 말렸네요. 뭐 나쁘지 않아요. 파파이브니까.
홀이 요 방향에 있거든요. 그래서 언덕을, 요 돌 언덕을 넘기면 될 것 같아요. 잘 찼어요. 그 방향 좋아요. 아, 돌을 맞네요. 돌을 맞고 오른쪽으로 흐르네요. 내려와! 내려와! <laughs> 아, 여기 못 넘기면 저렇게 내려오네. 볼 내려옵니다. <laughs> 아, 이번 홀은 이길 수 있겠다. 아, two up으로 가야지. 바로 갑니다. 아, 좋아요. 아, 이거 좋아요. 낮은 탄도. 좋아요. 나도 이쪽 방향 보고 쳐야겠다.
잘 뛰었네요. 어, 잘 넘겼어요.
네, 잘 쳤어요.
오, 잘 쳤네요. 아, 이번 홀은 쉽지 않네.
아, 저건 오케이입니다. 저 잘 찼네요. 버디 잡고요. 최프로는 이걸 넣어야 되는데, 아, 짧죠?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제 볼. 안 돼요. 난 버디니까 내가 이겼다. 네, 파쓰리인데 이거 무조건 넘겨야 돼요.
네. 오, 잘 넘겼는데. 어, 약간 왼쪽.
아, 왜 이렇게 개, 개발이 나오냐.
오, 먼 데로 간다.
아, 아, 개발이니까 그런가 보다. 기대할게요, 개발. 어, 따라와. 나보다 더 개발. <laughs> 네, 언덕에 올라와 있고요. 최프로 저쪽. 거리는 딱 좋은데, 아, 이거, 이거 몰라요.
아, 너무.
그래도 거리 좋았어. 아, 어렵다.
아, 어렵네요.
아, 여길 봤어야 되네.
오케이. 일단 벗어났고.
아, 잘했네. 아, 졌어, 졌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다시 one down.
One down. 아, 역전극 나올 것 같은 이 불길한 예감 뭐지?
아, 봅시다.
네, 언덕 짧은 파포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어? Not bad. 어, 저게 one on나, one on은 힘들구나.
네, 훅이 좀 걸렸네요. 나쁘지 않아.
같이 가네. 아, 짧다.
아, 스핀을 줬는데 약간 짧았네요.
아, <laughs> 아, 제가 이길 수 있겠네요. 제가 저거 흘러라. 흘러 내려가. 더 가, 더 가.
너무 막 쳤네. 아,
늦진 않겠죠. 아, 이거 뭐, 이거 뭐 흐르죠. 내려가.
아, 이 기회를.
아, 제가 볼 때는 제가 오늘 점심 얻어 먹겠어요. 아, 잘 먹을게.
어, 잘했다. 약하네. 어, 안 약하네. 오, good save. 보기네요.
보긴가요?
네. 하나, 둘, 셋.
김아마 파퍼시네 그러면?
아, 아니지. 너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파네. 파네?
파, 파포.
어, 그러네. 그러네. 좀 one putt를 해가지고.
<laughs> 어, 어, 아!
이지하죠, 뭐.
그럼 half the hole이지?
어?
Half the hole이지?
아니지. 난 버디 잡았지.
아, 형 버디야?
그럼 난 버디지.
아, 그러네.
세 번째 들어갔지.
아,
난 버디 아니면 안 하잖아. 뭐 끝났네.
아, 끝났어?
<laughs> 끝났네. 아, 잘 먹을게.
아,
아, 잘 먹게. Two up이야. 지금 한 홀 남았는데 two up 됐잖아.
two up이야?
아, 역시.
아, 그러네. 이거 half, half를 했어야 되네.
아, 역시, 역시 안 되네요. 역시 축구는 제가.
아. 자, 어떻게 김아마 마지막 홀.
어, 파파이브 같은데 되게 길다.
되게 긴 파포야.
어, 그러네.
마지막 홀 어떻게 스트로크 플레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내가 왜 해야 돼? 아, 나 싫어.
<laughs> 스트로크 플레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가겠습니다.
안전빵.
네, 뭐, 이제 하죠. 어여여여. 아, 어, 포기했네요, 포기했어. <laughs> 아, 형한테 밥 한번 사주면 되지, 뭘.
아, 아, 아니, 아, 몸을 풀었어야 되는데.
아,
아,
아, 아, 뭐, 동생한테 이렇게 얻어먹고 싶지 않은데, 이게 축구에 실력이 있으니까, 또 내기니까요. 어, 잘 찼어. 언덕 맞고, 그렇지. 잘 찼네요.
<laughs> 오, 잘 찼어.
가죠? 뭐, 볼 것도 없죠, 뭐.
여유 부리는데?
아, 여기 위에 보시면 이렇게 어, 리조트들이 이렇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 언제 한번 날 잡고 오시면 좋습니다. 어, 이거 언덕 맞고 들어가겠다. 어, 코스 좋아.
아, 이제 몸이 풀리네요.
아, 네, 이제 몸이 풀렸다고 하네요. 그냥 내년에 또 봐요. <laughs>
아, 이렇게 낮게 가야 잘 가네. 어, 잘 찼어요.
아, 좀 길었네.
잘 찼어, 잘 찼어.
네, 홀에 왔습니다. 마지막 홀, 홀이니까 아, 잘 마무리 하셔야죠. 네, 최프로 이거 김아마 조금 길었어요.
어, 좋아. 잘했다. 아, <laughs> 잘했어, 그래도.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해봐. 아, <laughs>
예!
나이스.
아유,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잘 먹을게요.
<laughs> 아, 치폴레 먹어야지. <laughs> 네, 김아마, 김아마가 투업으로 이겼습니다.
네. 네.
아, 이거 뭐 아쉽네요.
뭐, 뭐, 저는 뭐,
네. 몸이, 몸이 잘 안 풀려가지고.
긴장도 안 됐어요.
<laughs> 아, 그러면 막간은, 막간을 이용해서 어떻게 뭐 trapping 최대 몇, 몇 개까지 할 수 있으신가요? 한번 보여주세요.
저 trapping 못해요. <laughs> 그냥 축구만 잘해요.
<laughs> 아, 그, 아, 그럼 한, 한번, 한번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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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trapping을 못해가지고, 네, 그냥 뭐,
아, 한 번만 해봐. 아, 이렇게 빼네. 네, 그러면 종합운동인.
뭐, 요 정도? 요 정도 뭐 스킬은 갖고 있는데, 뭐,
몇 개, 몇 개, 몇 개 가능한가요? Trapping.
trapping 못해요. 뭐, 하나 하려나?
해봐봐.
아유!
아, 알았어. 종합운동인한테.
뭐, 점심 내기 한번 가야 되지 않겠어요?
아, 가죠.
네, 점심 내기로.
아, 어떻게 자신 있나봐요? 이 축구?
네. <laughs> 축구는 뭐, 최프로보다 제가 잘하기 때문에.
아, 나 이거 컷해, 컷해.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아, 뭐 결과로 보면 되잖아.
<laughs> 아, 네, 결과로, 예, 결과로 보여드리면 되죠.
결과로.
네, 그러면은 뭐 점심 내기로 뭐 하죠. 홀당?
거의 다 하는 걸.
홀 뭐 최프로가 자신의 trapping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아, 잘 봤습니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네요. Trapping만 잘하네요. <laughs> 아, 저, 저 눈빛 보셨나요, 여러분? 저 눈빛을 보셔야 돼요, 지금. 아, 져가지고 지금, 아유, 눈빛이, trapping 뭐, trapping만 잘하면 뭐 축구 잘하나? 아. <laughs> 네, 저희, 어, 여기 골프장, 골프장이랑 footgolf, 어, 했는데 그래도 은근히 지쳐요.
네.
카트까지 탔는데 지치고요. 만약에, 예, 걸으시면은 운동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힘드네요.
그죠?
그죠?
예, 땀난 거 봐봐요.
아.
땀났어요. 어, 형 이겨보려고. <laughs> 네, 라운딩 도시기 전에 한번 가볍게 몸 푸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또, 어, 다음 코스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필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바이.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바이.